Please. 이거 절대 영혼 없는 칭찬 아니래도 나 원래 직설적 알잖아. 왜 이래?
Hello everyone. 업텐션에서 최장신 기둥과 하이랩을 맡고 있는
웨이입니다. 모두 비켜라. 이게 마지막 경고다. 여기 그림자나 머리카락 하나 보이지 마라. 모두 물러나.
모두 물러나.
Please. 이거 절대 영혼 없는 칭찬 아니래도 나 원래 직설적인 거 알잖아. 왜 이래?
아, 손 끼고 시작할까요 그러면?
스캔하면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열어드리도록.
아, 리셋 리셋부터 리셋.
야, 질문이 아니면 어떻게 하죠?
자, 읽어주세요.
네. 솔직히 내가 업텐션 비주얼 top three 안에 든다고 생각한다.
아.
이거 나였으면 무조건.
자, 이미 스캔이 끝난 상태고요.
네.
오, 대단한 자신감.
오,
눌렀어?
어.
거짓말이야.
이거 아니었던 거 아니 아니었던 거 같다.
와. 뭐야? 비주얼 top 네, 자신의 생각.
자신의 생각이니.
와.
아니요.
너무하네.
잘생겼어요.
너무하네. 비주얼 저도 자칭 일 등인데
네, 주관적인.
이것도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인 거니까.
와, 막 비수가 막.
그냥 빨리빨리 진행.
맞습니다. 네, 진짜.
지금 찍어서 포장하시면 속도가 굉장히 느리지만 팀워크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 설명이 다 써있어요, 여기. 이걸 잘 지켜주시면 돼요.
어디 시작인지 알죠? 어디 시작인지 알죠? 몰라요?
중국 사람 만나면 안녕 니하오.
니출란 걸로. 어, 저 니출란 걸로. 어, 저
아, 안녕하세요. 업텐션의 웨이입니다. 팀에서 기둥을 맡고 있습니다.
어, 기둥?
아, 제가 팀에서 최장신이라서.
아.
네, 최장신.
어, 근데 앉은 키는 쿤이 제일 커요.
네. 이제 상체가 긴가 봅니다.
예.
아무거나 입어도 잘 어울려 넌 딱 좋아.
성격도 착해, 얼굴도 착해.
뚜지 빠지 뚜지 빠지 빠지.
업텐션의 미소천사, 내 고막의 목소리를 찔레나무.
Yeah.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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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Uh. 난 지금 네 머리 위에 있어. 넌 지금 어디길래 아직도 갈팡질팡 하는지도 모르겠네. 의지와는 달리 난 내 가족과 친구들 하나 빠짐없이 대박나길 기원하고 또 기도해. 칼을 갈아왔지 이 자리에 서기 위해 나를 바라보는 팬들 위해 다들 리듬 위에 곡지게 놀아봐 like chandelier. 손님 어서와요 여긴 party right now.
자부심이 나를 만들었지. 가식 없이 막힘없이 올라갈게. 여기서 다짐하지. It's discovery.
We have Way.
Way.
My Way.
My
Way.
네. 뭐를 준비하셨나요?
Free 랩을 준비했습니다.
Yeah.
Alright.
Wait, wait.
And I believe we have music. So Music.
Yo, drop the beat, man.
Cue.
What you say?
Wow.
Wow.
Yeah.
Up tension the club.
Yeah.
After school club in the way to oops. Oh, the next way.
yeah.
Yo, check it out. Yo, I love you.
Okay.
Yo, 김치찌개.
사랑해요, 엄마.
I love you.
여러분들 감동.
사랑해요.
우린 아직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랩이.
It was freestyle.
I know, it's like Up ten tion is a group.
완전 freestyle.
Real, real.
업텐션, 업텐션 셀프 카메라입니다. 네, 오늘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cond, second.
지나가는 여자들 보
그대로가 좋아, 네 얼굴이 좋아.
화장하지 마, 하이 신지 않아도 돼.
착해. 근데 시간관념은 already. 벌써 두 시간째 좀 와줄래?
내가 잡는다.
잡고 잡.
呃，从从从里向外。
아, 잡고.
这样，这个不不不，反了，从外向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对，push。
밀래.
Push down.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고. 이렇게 이렇게 밀고.
아니 말고.
어떻게?
일로 와.
잡 잡고 나서 이, 이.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맞죠?
어, 그거야, 그거야.
이렇게 하고 나서.
나 버틴다.
아, 아니, 아, 여기서 버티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이때 버텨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가 버틴다. 이것도 버틴다. 이것도 버틴다. 이것도 버틴다. 이것도 버틴다. 이겼다. Yeah, yeah, baby. 쌈쌈 해줘.
아, 야, 가. 칠 번 할게요.
칠 번 동물 모양 만두.
형, 나 안에 뭐 들어있는지
안에 오리가 있을 수도 있어.
많이 드세요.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일 분 십 분, 오 분 중에
웨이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누구 거예요?
내 거 아니야? 지금 솔직히 요새 리액션 가장 중요한 게 요즘이야.
하나씩만 먹으면 돼.
하나, 둘, 셋.
확 넣어야 돼.
둘, 셋.
확 넣어야 돼.
이 정도예요? 이 정도예요?
나 바로 쓰러질 뻔했어.
아, 진짜요?
어, 빨리 먹어.
뱉지 마세요, 뱉지 마세요, 뱉지 마세요. 아니,
알았어.
우와.
맞아.
야, 카메라 보면 웃어야지.
뚫어보고 입을 그냥 막 하는 막. 아, 형 말하지 마요. 이 냄새.
누나한테 심쿵할 때까지.
아, 그 정도 아닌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럼 요 앞에서 기다릴게. 어. 빨리 나와.
멀어요.
아, 진짜 멀어요.
멀어요.
멀어요. 멀어요. 멀어요.
날아요. 부담 갖지 말고 뛰어.
진짜 멀다.
가자. 이길 수 있어.
자, 야, 야, 긴장해, 긴장해.
다리를 쓰란 말이야.
그 긴 다리를 써.
허리를 쓰란 말이야.
편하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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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케이, 오케이.
셋. 셋. 둘, 둘, 셋.
I love you.